누가 독수리 술도가를 이 지경으로 몰았을까? 마광숙은 손에 쥔 조작 영상의 증거를 내려다보며 숨을 삼켰다. 독고탁이 경찰에 끌려가며 뱉은 마지막 말이 그녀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이 모든 건 박정수가 시킨 거야. 그 말은 터무니없어 보였지만 박정수의 최근 행동, 마광숙에게 한동석의 재산을 건드리지 말라는 날카로운 경고, 치매로 보였던 혼란스러운 말투 속 숨겨진 날선 의도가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며 그녀의 가슴을 조였다. 독수리 술도가의 운명, 한동석과의 사랑, 그리고 박정수의 숨겨진 비밀. 마광숙은 이 모든 것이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휩싸였다. 독수리 술도가의 마당은 아침 햇살 아래 평온했지만 마광숙의 마음은 폭풍 같았다. 그녀는 방금 한동석에게서 들은 소식을 믿을 수 없었다. 신라주조 대표 독고탁이 장광주를 비판하는 조작된 영상을 퍼뜨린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었다는 것이다. 독고탁은 체포되면서 경찰에게 박정수가 나를 시켰다고 주장했다. 마광숙은 그 말을 곱씹으며 손에 든 찻잔을 내려놓았다. 손끝이 떨렸다. 박정수, 한동석의 장모이자 그녀가 딸처럼 모시겠다고 다짐한 그 여성이 독고탁과 무슨 관계란 말인가? 마광숙은 박정수의 집으로 향했다. 문을 열자 박정수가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다. 평소처럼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었지만 그 미소 뒤에 어딘가 낯선 그림자가 드리워진 듯했다. 마광숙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어르신, 독고탁이 체포됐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르신 이름을 언급했어요. 박정수의 눈동자가 순간 흔들렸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마광숙을 바라보았다. 광숙 씨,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잊어버렸나? 너 동석이 재산에 손대지 말라고 했지. 그 목소리는 치매 환자의 혼란스러운 투정이 아니었다. 날카롭고 단단했다. 마광숙은 등골이 서늘해졌다. 한동석은 그날 저녁 술도가로 돌아와 마광숙에게 박정수의 과거를 털어놓았다. 한동석의 얼굴은 창백했다. 그는 박정수가 젊은 시절 미혼모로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말했다. 장모님이 그때 낳은 아이를 입양 보냈어요. 그걸 나도 최근에 알게 되었어요. 근데 설마 독고탁이라니? 한동석의 목소리는 혼란과 불신으로 떨렸다. 마광숙은 그의 손을 잡았지만 그녀의 마음도 흔들렸다. 박정수가 독고탁의 어머니라면 왜 독수리 술도가를 망하게 하려 했을까? 그리고 왜 마광숙에게 한동석의 재산을 건드리지 말라고 그렇게 집착했을까? 다음 날 마광숙은 오형제, 오천수, 오흥수, 오범수, 오강수를 불러 모았다. 술도가 작업실에 둘러앉은 네 형제의 표정은 제각각이었다. 오천수는 팔짱을 낀 채 성급하게 말했다. 형수님, 독고탁이 지어낸 거 아니에요? 어르신이 왜 우리를 망하게 하겠어요? 오흥수는 테이블을 툭툭 치며 불안한 듯 웃었다. 하, 이거 완전 드라마네. 근데 어르신 치매 아니에요? 그냥 헛소리일 수도 있지. 오범수는 침착하게 상황을 정리하려 했지만 그의 눈빛은 불안으로 가득했다. 만약 사실이라면 독고탁이 왜 어르신 말을 들은 거지? 돈. 아니면 다른 이유? 오강수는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의 손은 주먹을 쥔 채 미세하게 떨렸다. 마광숙은 오강수의 그런 모습을 눈여겨보았다. 그는 평소 말이 적었지만 이번 일에 유난히 침묵이 깊었다. 마광숙은 오형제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독고탁의 주장, 박정수의 과거, 그리고 한동석의 재산을 둘러싼 박정수의 경고까지. 오천수는 벌떡 일어나 소리쳤다. 형수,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우리가 어르신을 어떻게 아껴줬는데. 그의 목소리는 분노로 가득했지만 그 뒤에는 두려움이 숨어 있었다. 오천수는 박정수를 어머니처럼 따랐고 그녀가 배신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오흥수는 어색한 농담으로 분위기를 풀려 했지만 그의 웃음은 금세 사그라졌다. 형수, 우리 그냥 어르신한테 직접 물어보면 안 돼요? 치매면 그냥 헷갈린 거겠지. 오범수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형수님, 이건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한동석 회장님이랑 같이 경찰에 알아봐야 해요. 마광숙은 오형제의 반응을 하나하나 살피며 마음이 무거워졌다. 그녀는 박정수를 딸처럼 모시겠다고 약속했지만 지금은 그 약속이 부담으로 다가왔다. 박정수가 정말 독고탁의 어머니라면 그녀가 독수리 술도가를 망하게 하려 한 이유는 무엇일까? 마광숙은 한동석과의 사랑을 지키고 싶었지만 박정수의 비밀이 그 사랑을 위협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혔다. 며칠 후 마광숙과 한동석은 박정수를 병원에 모시고 갔다. 치매 검사를 핑계로 그녀의 상태를 확인하려 했지만 박정수는 이상하리만치 침착했다. 병원 복도에서 박정수는 마광숙을 따로 불러 세웠다. 광숙 씨, 왜 자꾸 나를 의심해? 박정수의 눈빛은 날카로웠다. 마광숙은 순간 숨이 막혔다. 그녀는 침을 삼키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어르신, 독고탁이랑 무슨 관계예요? 왜 그 사람이 어르신 이름을? 박정수는 말을 끊고 마광숙을 똑바로 쳐다보았다. 광숙 씨, 내가 독고탁을 낳은 게 맞아요. 마광숙은 그 말이 가슴을 후벼 파는 듯했다. 박정수는 담담하게 말을 이어갔다. 내가 젊었을 때 세상은 나 같은 여자를 용서하지 않았어. 아주 어릴 적 독고탁을 낳았고 그 애를 입양 보냈지. 근데 독고탁이 나를 찾아왔어. 자기가 내 아들이라고 자기 몫을 달라고 하더군요. 박정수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곧 단단해졌다. 그래서 내가 한동석의 재산을 지키려 했어. 너 같은 여자가 그 돈을 탐낼까 봐. 마광숙은 분노와 억울함이 뒤섞였다. 어르신, 저는 동석 씨 재산 따위 관심 없어요.
제가 어르신을 얼마나 진심으로. 그녀의 목소리는 갈라졌다. 박정수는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광숙 씨, 세상은 진심만으론 안 돌아가. 그날 밤 독고탁은 경찰서에서 풀려났다. 누군가 그의 보석금을 납부한 것이다. 독고탁은 신라주조 사무실로 돌아와 마광숙에게 전화를 걸었다. 마 사장, 내가 날 이 지경으로 만들었지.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이야. 박정수가 내 어머니라는 증거 내가 다 가지고 있어. 그리고 독수리 술도가의 비밀도. 그의 목소리는 독기가 서려 있었다. 마광숙은 전화를 끊고 한동석에게 달려갔다. 동석 씨, 독고탁이 뭔가를 더 알고 있어요. 어르신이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한동석은 마광숙의 어깨를 잡으며 말했다. 광숙 씨, 나도 몰랐어. 장모님이 이렇게까지 숨기셨을 줄은. 그의 눈에는 배신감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다. 독고탁의 반격은 치밀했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박정수가 독고탁의 생모라는 문서를 공개하며 그녀가 한동석의 재산을 독고탁에게 몰아주려 했다고 주장했다. 이 소식은 독수리 술도가에 폭탄처럼 떨어졌다. 오천수는 분노에 차 박정수의 집으로 달려갔다. 어르신, 이게 다 사실이에요? 우리가 어르신을 얼마나 믿었는데. 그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박정수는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오천수는 문을 쾅 닫고 나가며 소리쳤다. 형수, 우리 더 이상 어르신 못 믿어. 오흥수는 술도가에서 술을 마시며 자조적으로 웃었다. 형수, 우리 가족 다 거짓말쟁이네. 장수형도 어르신도. 그의 말에는 상처받은 아이 같은 떨림이 묻어 있었다. 오범수는 오천수를 말리며 마광숙에게 말했다. 형수님, 우리가 지금 싸울 때가 아니에요. 독고탁이 노리는 건 우리 분열이에요. 하지만 오강수는 여전히 침묵했다. 마광숙은 오강수의 태도가 마음에 걸렸다. 강수 도련님, 왜 이렇게 말이 없어요? 무슨 일 있는 거죠? 오강수는 고개를 들고 마광숙을 바라보았다. 형수님, 저 독고탁이랑 예전에 만난 적이 있어요. 오강수의 고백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오강수는 몇 달 전 독고탁이 술도가 근처에서 그를 찾아왔다고 털어놓았다. 독고탁은 오강수에게 박정수의 비밀을 알고 있다고 협박하며 술도가의 재무 기록을 넘기라고 요구했다. 오강수는 거절했지만 그 일이 마음에 걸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다. 오천수는 오강수에게 달려들며 소리쳤다. 너 왜 그때 말 안 했어? 우리 가족이 이 지경인데. 오강수는 고개를 숙이고 말했다. 형, 미안해. 나 그냥 다 망치고 싶지 않았어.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다. 마광숙은 오강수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강수 도련님, 우리 가족이에요. 실수해도 같이 고칠 거야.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다. 오형제의 균열은 점점 깊어지고 있었다. 한편 한동석은 마광숙에게 결혼을 서두르자고 제안했다. 광숙 씨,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내가 확실한 건 광숙 씨 당신뿐이야.
우리 결혼해서 새 시작하자. 마광숙은 그의 진심에 흔들렸지만 박정수의 비밀과 독고탁의 위협이 마음을 짓눌렀다. 그녀는 한동석을 바라보며 말했다. 동석 씨, 나도 당신 사랑해요. 근데 지금은 술도가와 오형제를 지켜야 해. 한동석은 실망했지만 마광숙의 결심을 존중했다. 그의 얼굴에는 사랑과 아픔이 뒤섞여 있었다. 며칠 후 마광숙은 박정수의 집에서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다. 그 안에는 박정수가 독고탁을 입양 보낸 후의 후회와 한동석의 재산을 독고탁에게 물려주려 했던 계획이 적혀 있었다. 하지만 일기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충격적인 문장이 있었다. 독고탁은 내 아들이 아니야. 내가 거짓말을 했어. 마광숙은 일기장을 덮으며 숨을 몰아쉬었다. 박정수가 독고탁에게 왜 거짓말을 했을까? 그리고 진짜 비밀은 무엇일까? 그 순간 술도가로 한 여성이 찾아왔다. 그녀는 자신을 독고탁의 전 약혼자라고 소개하며 마광숙에게 말했다. 독고탁이 당신들 술도가를 망하게 하려는 진짜 이유 내가 알아요. 그리고 박정수님의 진짜 아들은 따로 있어요. 마광숙은 그녀의 말에 눈을 동그랗게 떴다. 여성이 내민 사진 속에는 놀랍게도 오강수의 얼굴이 있었다. 마광숙은 사진을 내려다보며 온몸이 얼어붙는 듯했다. 오강수가 박정수의 진짜 아들? 그렇다면 독고탁은 왜 박정수를 어머니라고 믿었을까? 그리고 이 모든 비밀 뒤에는 또 어떤 위협이 도사리고 있을까? 이번 영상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이야기도 너무 궁금하시죠? 그럼 꼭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들고 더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편도 꼭 놓치지 마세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